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원정 중 다리우스 삼 세와 싸우기 전 그의 가족을 어떻게 대우했나요? 왕족으로 예우하며 보호함. 노동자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대표적인 제도는 무엇인가요? 사회복지 제도. 독일 통일의 상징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연도는 언제인가요? 천구백팔십구 년. 플라톤이 세운 최초의 고등교육기관은 무엇인가요? 아카데미아. 서로마 제국이 게르만 용병대장에게 멸망한 해는 언제인가요? 서기 사백칠십육 년. 스파르타 군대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무엇인가요? 강한 단결력과 훈련. 로마 제국 초기 가장 큰 외교적 위협은? 게르만족과의 국경 방어. 황하 문명에서 처음 만든 술의 재료로서 재배가 쉽고 수확량이 많은 작물은 무엇이었나요? 기장. 중국 삼국시대 촉한을 세운 초대 황제의 이름은 누구인가요? 유비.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에서 차르 체제를 무너뜨린 혁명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러시아 혁명. 천구백이십구 년 세계 대공황을 촉발한 미국 증시 폭락 사건을 무엇이라 하나요? 월스트리트 대폭락. 제일 차 세계대전 후 국제평화를 위해 설립된 기구는 무엇인가요? 국제연맹. 로마 제국을 최초로 동서로 나누어 통치했던 황제는 누구인가요? 디오클레티아누스. 천팔백오십구 년 종의 기원을 발표해 진화론을 제시한 학자는 누구인가요? 찰스 다윈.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에 기록된 중국의 왕조는 어디였을까요? 원왕조. 에스파냐 무적함대를 격파한 영국 여왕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엘리자베스 일 세. 피렌체가 르네상스 중심지가 된 주요 이유는 무엇인가요? 부유한 시민과 예술 후원. 메소포타미아 왕들이 권력의 근거로 삼은 것은 무엇인가요? 신의 뜻. 청나라 서태후가 지원했으나 실패한 근대화 운동은 무엇인가요? 양무운동. 기자의 대피라미드 주변에는 작은 피라미드들이 있는데 주로 누구를 위해 지어졌나요? 왕비. 십육 세기 유럽에서 종교개혁을 시작한 독일의 신학자는 누구인가요? 마르틴 루터. 로마 군단에서 가장 숙련된 베테랑 병사들이 배치된 위치는? 전열 뒤쪽. 아시리아가 남긴 기록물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나요? 점토판. 중국 최초의 화폐인 조폐는 무엇으로 만들었나요? 조개 껍데기. 로마 공화정과 제국 초기에는 어떤 금속으로 된 동전이 가장 일반적이었는가? 청동. 히타이트 제국이 멸망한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 해양 민족의 침입. 고대 로마와 카르타고가 지중해 패권을 두고 벌인 세 차례의 전쟁은 무엇인가요? 포에니 전쟁. 제일 차 세계대전 중 독일 잠수함에 격침되어 미국 참전 여론에 영향을 준 여객선은 무엇인가요? 루시타니아호. 중국 베이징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가 무력 진압된 사건은? 톈안먼 사건, 천구백팔십구 년. 헬레니즘 시대의 철학 중 로마 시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학파는 무엇인가요? 스토아 학파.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국의 주요 국가들은 어디일까요? 미국, 영국, 소련. 그리스의 철학자 중 너 자신을 알라라는 명언을 남긴 사람은 누구일까요?
소크라테스. 바빌로니아에서 점성술이 발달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미래를 예측하려고. 한니발이 로마에 큰 위협을 주었지만 끝내 함락시키지 못한 도시는 어디인가요? 로마. 일본 메이지 유신의 주요 슬로건은 무엇인가요? 부국강병. 봉건제도에서 왕이 귀족에게 준 것은 무엇인가요? 토지, 봉토. 중국 수나라의 뒤를 이어 당나라를 건국한 황제는 누구일까요? 이연. 고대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왕조의 가장 위대한 왕 중 한 명은 누구인가요? 다리우스 일 세. 왜 르네상스 시대에 수학과 기하학이 예술과 연결되었을까요? 구도와 비율 계산 위해. 제일 차 세계대전 패전국인 독일에게 가혹한 배상금을 부과한 조약은 무엇인가요? 베르사유 조약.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중한 피드백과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퀴즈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역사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요.